1491년 성종이 손녀의 탄생을 기뻐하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훗날 연산군이 되는 윤과 세자빈 신씨 사이에서 태어난 첫 딸, 휘신공주였습니다. 성종의 첫 손녀라는 이름은 곧 왕실의 축복이었고 아버지 연산군의 총애는 특별했습니다. 공주의 집을 넓히기 위해 민가 수십 채를 헐어내고 관청 자리까지 옮겨주었죠. 공주의 말 한마디는 법이 되었고 심지어 갑자사화의 처형위기의 시누이를 살려내기도 했습니다. 공주의 부탁 앞에서조차 무자비한 폭군은 한 걸음 물러섰던 것입니다. 1506년 중종 반정이 일어나자 아버지는 폐위, 16살의 공주는 하루아침에 패군의 딸이 되었고 시아버지 구수영은 중정 반정의 공신이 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 아들은 패왕의 부마다. 절혼하겠습니다. 그녀는 버려진 여인이 되었습니다. 공주의 집과 재산은 반정 세력에게 넘어갔고 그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. 2년 뒤 대사헌 정광필은 역적의 자녀라 해도 부부의 인연을 억지로 끊을 수는 없다고 주장했고 휘신공주는 다시 남편 구문경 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남편 구문경은 일찍 세상을 떠났고 폭군의 딸 휘신공주는 결국 1524년 33세 나이에 쓸쓸히 생을 마감했습니다.